미주놀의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주식은 확률 게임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주식은 심리 게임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확률과 심리 게임인 것만을 기억한다고 한다면 주식시장에서 개미들도 큰 돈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하는 겁니다. 자, 오늘부로 CNN 비즈니스의 Fear and Greed가 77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극단적 탐욕 구간에 들어섰죠. 아시죠, 여러분? 5가지 구분이 있잖아요. 극단적 탐욕 구간. 자, 그렇다면 77에서 100 가는 게 더 룸이 많을까요? 77에서 0 가는 게 더 룸이 많을까요? 확률 게임이죠. 무슨 말이냐면 자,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S&P가 장중에 드디어 5천을 뚫어버렸습니다. 물론 종가에는 좀 밀렸어요. 하지만 5천을 뚫어버렸거든요. 자, 주식의 격언 중에 잔칫날에 떠나라. 곡소리 날 때 들어가라. 그쵸? 근데 이렇게 이야기해도 많은 분들이 안 파는 이유가 있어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지금 팔고 난 다음에 다시 잡을 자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자기 평단보다. 근데 저는 이런 분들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스스로가 운빨로 그 주식을 샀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운빨로 샀. 물론 정말 정말 10년 바라보고 간다. 근데 그런 분들은 사실 주식 공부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미주놀 구독할 필요도 없고, 아니 10년 바라보고 간다면 뭘 걱정하셔. 10년인데. 근데 실상은 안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익절하지 않으면, 팔지를 않으면, 제가 오늘 멤버십 영상에서 계속 강조했는데 셀을 못하는 개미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셀을 못한다는 건 결국 숫자인 거예요, 여러분. 익절을 하고 내 계좌로 빼서 현금으로 뽑아야지만 그게 내 돈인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팔지 않아야 될 이유는 딱 하나예요. 10년 가져갈 분들은 팔면 안 되죠. 근데 스스로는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S&P가 드디어 5천을 넘어섰는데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자, 테슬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작년에 July 7월 중순 정도에 이 고점을 찍었었어요. 300, 야, 드디어 뚫는구나 하고 까지 터치했나 이때? 터치했죠. 딱 터치하자마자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터치하자마자.
물론 여기서 여러분 종목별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자, 나스닥 지수도 연일 고점을 지금 갱신하고 있죠. 그렇죠? 이 51선이 추세선이거든요. 근데 추세선의 각도가 이제 좀 완만해지고 있죠. 그죠? SPY입니다. 자, 오늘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고점을 찍었고 여전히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SOX, 반도체 지수, 얘는 이제 M자형을 만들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매매노트에 적으세요. 시장을 누가 이끌었죠? 반도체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2년 전에 엔비디아가 정말 나락으로 갔던, 먼저 매를 맞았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래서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그때 저희 미주놀에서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먼저 반도체주들이 매를 맞았기 때문에 시장의 상승은 반도체주들이 이끈다 그랬어요. 현실화됐죠. 자, 지금 시장을 이끈 이들이 반도체주잖아요. AI. 시장이 조정이 오게 되면 그 시그널이 반도체주, 뭐 엔비디아, AMD, 뭐 마이크론, SMCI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캐시우드도 지금 엔비디아를 겁나게 팔아제끼고 있는 거예요. 팔아서 비트코인을 사는지 뭘 사는지 모르겠지만, 자, 팔란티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팔란티어와 뭐 ARM 같은 종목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일단 많이 올랐다고 파는 게 아니에요. 상승의 추세선이 꺾이지 않으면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 상승의 추세선이 51선이라는 것. 자, 일봉도 봐야 되지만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pre장, 애프터장, 본장이 확연하게 지금 보여지죠. 근데 사실 여러분이 이 종목을 계속 들여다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특히 한국에 계신 분들, 그렇다면 분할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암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암은 팔란티어와 좀 다르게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이 좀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50%, 와, 대박이었죠. 자, 오늘 디즈니가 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실적 굉장히 잘 나와서 정말 CEO 한 사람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잘하냐. 그렇죠? 저는 디즈니 같이 무거운 주식이 11% 가는 거를 처음 봤습니다. 아, 시장의 유동성의 힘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데요. 자, 무엇보다 좀 안타까운 거는 페이팔인데요. 페이팔 주주분들 되게 지금 힘드시죠. 근데 이 페이팔 참 이게 이 섹터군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응?
종목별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ARM이라든지 디즈니 같은 경우는 갭상승을 하고 파란색 거래량이 엄청난 평균 거래량이 두세 배 되는 엄청난 파란색 거래량, 즉 매수 거래량을 통해서 이게 올라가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페이팔은 어떻죠? 갭하락을 했는데 갭하락을 해도 이게 파란색에 파란색 양봉이면 괜찮아요. 갭을 메꾸러 올라가니까. 근데 이 캔들이라는 건 뭐죠? 여기서부터 다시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핀테크주들이 참 쉽지가 않아요. 더구나 지금 금리도 안 내려가는 상황에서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왔던 거죠. 엔비디아도 저는 동일하다 생각합니다. 지금 이 2월 21일 날 실적 발표 있잖아요. 자, 상승 추세선이 꺾이지 않으면, 그렇죠? 지금 700점이 거의 지금 심리적 저항선으로 좀 보여지잖아요. 뭐든지 원샷이 아니라 분할로, 그리고 팔고 난 다음에도 계속 지켜보실 수 있으셔야 돼요. 내가 파는 그 순간에 누군가는 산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테슬라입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 지난 영상 복습하고 오시라 그랬어요. 박스권에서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봉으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1시간 봉으로 보이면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다. 오늘 테슬라가 저는 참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 테슬라가 시작하자마자, 어제도 좀 비슷했네요. 그렇죠? 그저께와 다른 거죠. 요즘 시작하자마자 빠지죠, 이렇게. 근데 이걸 끌어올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겁나게 빠졌거든요. 다우와 함께. 근데 185까지 밀렸다가 이거를 끌어올립니다. 191까지. 누가 끌어올렸을까요? 개인일까요? 기관일까요? 기관이죠. 개인은 이렇게 끌어올릴 만한 힘이 없어요. 쭉 올리고 거래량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끌어올려서 비록 안착에는 실패했지만 191.61을 장중에 뚫어버렸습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거라고 봐요. 원래 주식 자체가, 주식이라는 캔들 자체가 항상 뚫고 매도 물량 나서 좀 조정받고 뚫고 또 조정받고 이런 패턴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거래량이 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일봉 기준이거든요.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이게 지금 거래량이에요. 볼륨 밑에 보시죠. 거래량이 줄면은 안 돼요. 거래량이 좀 동반이 돼야 되는데 몇 가지 변수들이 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플러스 1.06%, 종가 기준으로 189.56. 근데 한편으로 저는 긍정적인 부분을 우리가, 그러니까 어떤 주식을 볼 때는 긍정과 부정을 다 같이 봐야 되는데, 응? 여기서 한마디 드릴게요. 1월 달에 한국에서 한 대밖에 안 팔렸다니까 왜 그렇게 또 테슬라들 난리세요? 응? 알고 있어요. 보조금 때문에 그렇다는 것. 매년 1월 달마다 그렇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근데 저희 보도가 아니라 블룸버그 통신 걸 전해드린 거잖아요. 필터링을 하라고요. 그게 필터링이에요. 한 대 팔린 거 맞잖아요. 여러분, 미국은 그거 없는 줄 알아요? 미국도 늘 새로운 모델이 바뀌는 해라든지 연말에는요, 굉장히 차를 싸게 팔고요. 여기도 들으셨겠지만 7,500불 보조금. 근데 그래도 한 대 판 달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대 판 거는 좀 많이 안타깝다. 그러니까 주식을 잘 하시려면 일단은 치우쳐서 뉴스를 해석하시면 안 되고, 결단과 결정은 다르게 할 수 있지만 최소한 뉴스와 정보를 해석하는 능력만큼은 그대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도 동의 안 하시면 할 수 없고, 응? 테슬라가 저는 최근에 사흘이 멀다 하고 테슬라 호재가 뭐 있었죠? 제가 올해 들어서 테슬라 호재를 전해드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연일 테슬라의 악재가 계속 쏟아지는 와중에도 버티고 올라서고, 심지어 지수의 폭이 되게 휘청휘청하는 와중에도 꿋꿋이 올라서는 모습만큼 좋은 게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저는 이게 지금 테슬라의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봐요. 하지만 더 가기 위해서는 강한 모멘텀이 필요한데 지금 아직 테슬라는 그런 강한 모멘텀을 만들지 못하고 있잖아요. layoff를 정말 단행하면 테슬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일시적으로 오르지 않을까요? 그래도 수많은 인건비 상승이 되니까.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거는 아니죠. 테슬라 같이 성장주가 인원을 줄인다라고 하는 거는 어찌됐든 지금 트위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하고 난 뒤로 트위터 인원 얼마나 많이 줄였습니까? X로 바뀐. 그랬더니 지금 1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네. 물론 뭐 트위터의 광고주가 떠나가고 한 게 다 직원들이 모자라서는 아니죠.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중간평가를 보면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는 실패입니다. 그쵸? 이렇게 좀 냉정하게 균형감 가지고 우리가 바라봤으면 좋겠고요. 이런 악재들이 쏟아지는 와중에도 꿋꿋하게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주가의 모습을 틀고 있다는 것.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이 가격대에, 이 가격대.
255불에서 205불 사이 이 갭을 빨리 메꿔야 돼요. 거래량이 동반된. 엔비디아 실적과 함께 맞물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러분, 개미들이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다림이거든요. 특히 박스권에 갇히게 되면 뭐 횡보디아처럼 막 답답해하죠. 근데 그거 아십니까? 박스권에 갇힌다는 게 다른 말로 말하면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모쪼록 미주놀과 함께 좀 호흡을 길게 하시면서 설날이잖아요. 그렇죠? 떡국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미주놀과 함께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